아, 여기, 아, 여기요, 요 회장하고 수석부회장 옆에 있어 보니까 여기, 여기, 여기도 막.
화이팅!
어디 나주
성결 커피 오백 잔 해놨으니까 먹어요.
나주 풍화?
아니야, 이쪽으로 와야 돼, 이쪽으로, 이쪽 길로. 앞을 갔, 갔다고 저렇게 돌면 돼. 어. 저 밑에가 옛날에는 대웅전이었어, 저 밑에가. 지금 대웅, 어, 원래.
때가 기었어? 나 그건 기억은 안 나네.
아니, 기억 안 나겠지. 그때는 걸으시던 게. <laughs>
이거 되게 되게 오래된 것 같은데?
이, 이게, 이게 이제 보물 구층 석탑인데, 구층 석탑. 저기가, 저기 석탑 있잖아. 저기 탑 있잖아. 그 거지 석탑이라게.
거지?
거지. 왜 거지 석, 왜 거지 석탑이냐? 아무개나 만들었잖아, 저게. 저게, 저기가.
그냥 막 올려놔 올려놔.
어.
뭐예요? 여기서 여기 설명 좀.
그, 저게 이제 거지 석탑. 그 다음에, 어.
거지 석탑?
그 다음에 여기, 여기다가 지금, 지금 보면은 이렇게 연꽃 무늬 이렇게 있잖아. 이 무늬를 왜 새겨, 새겼는가는 아직까지 비밀이라고 하더라고.
연꽃무늬를?
어.
탑 하나하나가 다 연꽃무늬라고?
여기 구층 석탑인데 이게 그 다음에 저기 가면 또 가위표를 쳐놨어.
구층 석탑.
근데 그것을 알 수가 없대. 그러니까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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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헌에 안 나온 거.
왜 그걸 했는지?
저기.
여기 거지 석탑이라고 하죠.
어, 그 다음에 이 기단이 여기 밑에 기, 기단 역시 여기가 스물한 기가 있는데 스물한 기 기단이 다 틀려.
크기를 해야 뭐가?
기단.
기단이 스물한 개.
어, 어, 어,
여기, 여기에 스물한 개가 있다고, 이 전, 운주사 내에.
어, 스물한 개 탑이 있는데 이 기단, 여기 이, 이, 이 기단, 기단이 다 틀리다고.
예. 오늘은 등까지 해놓으니까 더 멋있네. 엊그제 올 때는 안 해줬더만.
그 다음에 이제 저기, 저기가 거, 거지, 거지 석탑, 석탑이라고.
거지.
왜냐하면 왜? 전부 다 틀리잖아. 돌, 돌이. 그래서 돌을.
옛날부터 있는 게 아니야. 아니, 백회장이 알고 오는 거야, 듣고 오는 거야.
알고 하는 공부하는 거지.
알고
공부한 거지.
주소들은, 주소들은 풍어린 거야. 원래 알고.
아.
알고, 너같이 그냥.
<laughs> 아니야, 맞아.
그러네, 그.
<laughs> 주,
해야지.
백회장이 내가 그 공부를 더 하라고 이 말이요.
주워 들은 소리다. 예.
아니,
저 꼭대기가 없잖아. 꼭대기가 없잖아. 저것을 없는 것을 설명을 해야 돼. 저 꼭대기 왜 부러졌는가?
이제 이, 이, 이제 여, 여기가 이렇게 많은데, 제, 최, 최고 이제 이, 이 비, 비석이 머리가 제일 크대.
어, 여기가 주택이잖아. 어. 어.
원래는 지금 서, 어, 석탑이 응, 응, 제일, 제일 크다 하더라고.
원래는. 그러네. 이 머리가 제일 크네.
저 근데 모가지가 없어 다.
그래서, 어, 어, 어?
아, 뭐 다 잘라져갖고. 일본 놈들 그런 거 아니야? 일본 놈들.
이렇게 이제, 이제 내가 여- 여기 왔을 때에, 그때는 처음, 처음 왔을 때는 다 논이었어, 여기가.
다 논이었어?
아, 논이라고?
어, 어 여기 논, 논이었거든.
어, 그냥.
그, 그때 다, 다 논, 논이어갖고,
아니 산인데 무슨 논이야 이게 다시.
응.
얼마 그냥, 여기가.